요즘 그래서 되게 많이 대두되는 게 스마일 라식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렌즈 삽입술은 완전 별개의 얘기예요. 라식이나 라섹이나 스마일 라식을 못하는 분들도 굴절 교정 수술은 할 수 있다는 거죠.
할 수 있다. 근데 왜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아, 네, 굉장히 정확하게 <laughs> 콕 집어주셨는데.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주별닥터스의 선현우,
고현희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정부 을지대병원에서 소아안과, 신경안과, 성형안과 파트를 하고 있는 안과의사 장현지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 뵙게 돼서.
첫 번째 시간에는 소아안과, 그다음 소아사시를 위주로 알아봤고, 두 번째 시간에는 일반적인 이제 근시라든지 분야가 많더라고요. 궁금한 분야가.
맞아요. 네.
가장 흔한 눈 질환이죠. 근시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시를 얘기를 하려면 근시가 뭐고 원시가 뭐고 난시가 뭐고
아, 난시가 있구나.
그거를 좀 헷갈려 하시는데 우리 눈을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면은 눈 앞에서 빛이 들어간 게 각막과 수정체를 거치면서 빛이 꺾여서 맨 뒤에 있는 카메라 필름 역할을 하는 망막에 초점이 딱 정확하게 맺혀야 돼요. 그게 정시인데 초점이 망막보다 더 앞에 맺히게 되면 근시가 되고요. 망막보다 더 뒤에 맺히면 원시가 돼요. 그래서 근시가 되면은 사물이 앞으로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초점이 망막에 잘 맺히기 때문에 가까이 있는 거는 잘 보이지만 멀리 있는 거는 그만큼 더 앞에 맺혀요.
잘 보이겠구나.
그래서 멀리 있는 건 잘 안 보이게 되고요. 원시는 이제 반대인 거죠. 멀리 있는 거는 잘 보이는데 가까이 있는 게 초점이 더 뒤에 맺히게 되면서 잘 안 보이는 게 원시라서요. 그러니까 근시랑 원시는 서로 거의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보면 되고, 난시는 이 두 개랑은 약간 또 다른 개념이에요. 눈이 탁구공처럼 완벽한 구를 이루면서 동그랗게 되면은 그건 난시가 없는 건데, 럭비공처럼 약간 위아래로 찌그러지든지 양옆으로 찌그러지는 그런 모양이 되면은 그게 난시거든요. 난시가 너무 많이 있게 되면은 사물의 상이 선명하게 맺히지 않게 되는 난시가 되는 거죠.
근시와 원시의 치료법이 각각 다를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쵸? 그럼 거기에 혹시 플러스 난시가 있으면 또 치료법이 달라질 수 있나요?
달라진다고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먼저 치료라고 하는 거는 그 질병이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게 치료잖아요. 그런데 근시, 원시, 난시는 그렇게 질병이 없는 상태로 만드는 게 쉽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굴절 교정 수술이라는 수술을 받아야 결국은 치료를 할 수가 있어요.
안경만 끼는 게 아니군요.
네, 안경은 벗으면 다시 안 보이니까 질병이 있지만 마치 없는 것처럼 살 수 있게 해주는 게 안경이에요.
수술.
그래서 근시, 난시, 원시는 전부 교정은 안경이나 콘택트 렌즈로 할 수가 있는 거고, 치료를 하게 되려면 굴절 교정 수술인 라식이든 라섹이든 아니면 백내장 수술을 하면서 굴절 이상을 같이 교정을 해주는 수술을 해야 없어지게 됩니다.
우리 눈의 광학부라고 얘기를 해요. 사물을 보는데 중요한 부분은 검은 눈동자거든요. 그래서 그 검은 눈동자의 곡면을 완벽한 구라고 얘기를 하고 탁구공으로 묘사를 한 거고, 만약에 난시가 아래 위 방향이 더 높게 볼록하게 올라온 방향의 난시가 있다. 그러면 그쪽에 레이저 같은 걸로 조금 납작하게 만드는 방법을 쓰기도 하고, 아니면 아예 라식 라섹이나 이런 굴절 교정 수술을 할 때 그 부분을 같이 깎아서 난시를 함께 교정을 하기도 합니다.
수술법에 우리가 많이 들어본 라식, 라섹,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아, 네. 방금 말씀하신 그 라식이나 라섹이나 렌즈 삽입술 이게 전부 다 굴절 교정 수술에 들어가는 거고요. 가장 많이 아시는 건 아마 라식일 것 같은데요. 라식과 라섹은 거의 비슷한데 디테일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라식은 360도 각막을 도려내서 맨 윗부분에 상피는 드러낸 다음에 그 아래쪽 기질 부분을 깎아내서 두께를 얇게 만들고 다시 상피를 덮어줘요. 그게 라식이고, 라섹은 그런 과정 없이 그냥 깎아요.
네. 아, 상피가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네, 일부 없어지게 되고 다시 재생하기는 하는데요. 상피가 결국에 감각세포가 다 있는 곳이기 때문에 상피를 전혀 손대지 않고 그 안쪽에 있는 기질만 깎아내니까 회복이 빠르고 통증도 훨씬 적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뗐다가 다시 올린 상피가 외상 같은 거에 의해서 밀려서 미끄러져 내려가거나 자리를 이탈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런 이식편과 관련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라식이고요.
네.
반대로 라섹은 그냥 깎아내기 때문에 하고 나면 굉장히 많이 아파요. 그래서 사실은 저도 라섹을 했거든요.
아, 라섹.
네. <laughs> 처음에는 곧바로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고 시간이 좀 필요하거든요. 그렇지만 라식처럼 그런 이식편이랑 관련된 문제는 없으니까 외상에 조금 덜 취약하다고 볼 수가 있죠.
수술할 때도 그렇고 당연히 눈은 더 그렇겠지만 상피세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인지가 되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걸 깎아낸다는 것 자체가 좀 위험하거나 나중에 보호장벽이 사라진다거나 아니면 이제 번짐이 생긴다거나 그런 부작용이 생기지 않을까요?
아, 네. 처음에 라섹을 하고 나면은 당연히 상피가 없으니까 감염이나 이런 거에 취약할 수도 있고 한데요. 상피는 다시 재생하거든요. 그래서 메꿔지기 때문에 그거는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되고요. 요즘 그래서 되게 많이 대두되는 게 스마일 라식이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
스마일 라식 같은 경우는 정말 조금만 상피세포에 흠집을 낸 다음에 레이저를 이용해서 안에 기질을 깎아내요.
수술로 하면 복강경 같은 개념인가요?
비슷합니다.
구멍을 뚫어서 안에 처리를 하는 거구나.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상피의 결손은 훨씬 줄일 수가 있고 또 이식편을 안 만드니까 라식에 생기는 문제점도 많이 최소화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은 좀 장점이 많은 수술 방법이기는 한데요. 라식이든 라섹이든 스마일 라식이든 할 수 있는 적응증이 다 다릅니다. 직접 안과에 가서 검사를 해보고 뭐를 할 수 있는지 취사 선택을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렌즈 삽입술은 이거랑 완전 별개의 얘기예요.
아, 그래요?
네.
우리가 렌즈라고 얘기하면은 눈에 끼는 그런 콘택트 렌즈를 생각하기가 쉬운데 그거보다는 백내장 수술을 하고 나서 눈에 넣는 인공수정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굴절력을 가지는 인공수정체를 눈 속에다가 넣어서 굴절 이상을 교정을 해주는 건데요. 이 인공수정체는 도수가 정말 폭넓게 있거든요. 20 몇 디옵터부터 0디옵터까지 굉장히 폭넓게 도수가 있기 때문에 교정할 수 있는 근시의 범위가 훨씬 넓어져요. 그 말은 라식이나 라섹이나 스마일 라식을 못하는 분들도 굴절 교정 수술은 할 수 있다는 거죠.
할 수 있다. 근데 그거를 왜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까요?
아, 네, 굉장히 정확하게 <laughs> 콕 집어주셨는데, 왜냐하면 수술 과정 자체가 라식 라섹보다는 훨씬 어렵고요.
<laughs>
회복하는 과정도 좀 더 길고, 우리 눈은 외부의 공격이나 세균 감염으로부터 잘 보호되고 있는 독립된 공간이에요. 그래서 세균 감염도 잘 안 되게 막아주는 배리어가 일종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렌즈 삽입술을 하게 되면 그 배리어를 깨고 렌즈를 넣는 거거든요. 눈 안에다가. 그래서 그만큼의 조금 위험 부담을 안고 해야 되는 거라서 라식이나 라섹이 1순위로 고려를 하지만 이걸로 안 될 때 2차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널리 알려지지는 않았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사실 이제 스마일 라식인가 한번 상담을 받은 적은 있거든요.
아, 네네. 네.
근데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녹내장, 백내장 이런 게 생기게 되면 검사가 제대로 안 나올 수 있다.
맞아요.
그런 부작용을 안고 할 거냐 하길래 저는 아, 그러면 안 하겠습니다 했거든요.
네네. 아, 그쵸.
네.
근데 이제 그게 말만 들으면은 너무 무섭게 들리는데 정확히 어떤 거냐면요.
네. 맞아요. 네.
각막을 깎는 수술을 하신 분들이 백내장 수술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 백내장 수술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눈에 넣는 인공수정체 도수를 결정하는 거거든요. 가장 최적의 도수를 넣어야 백내장 수술을 하고 안경을 안 써도 잘 볼 수 있게 되니까. 근데 그 도수 계산을 할 때 여러 가지 수치를 계산을 해서 집어넣게 되는데 그 수치 중에 하나가 각막의 두께가 되고요.
네.
그 다음에 각막부터 망막까지의 안축장, 안구의 길이가 됩니다. 그래서 깎는 게 정말 미세하게 깎기는 하지만 두께만 가지고도 계산을 하는 데 있어서 오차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아마 그 얘기를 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런데 요즘은 라식라섹 하신 분들이 워낙 많고 그분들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예측하는 계산식이 많이 발달을 했어요. 그래서 걱정을 덜 하셔도 되고요. 녹내장은 또 어떤 <laughs> 의미냐면 라식이나 라섹을 하면 마찬가지로 각막을 깎아서 얇아지는데 녹내장은 안압이 높아지는 질환인데요.
네, 네. 네.
안압을 잴 때 각막의 두께를 이용해서 바람이 가면은 각막 두께를 치고 돌아오잖아요.
그 시간을 계산을 한다든지 직접 각막에다가 도구를 이용해서 눌러서 압평을 해서 안압을 재게 되는데 이제 각막을 깎게 되면은 실제보다도 안압이 낮게 측정이 돼요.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나는 녹내장이 있고 안압이 올라가 있는 상황인데 실제로 안압을 재보면은 정상으로 나오니까 진단을 하는데 오차가 생길 수 있다. 요 정도 의미.
그렇겠네요. 기존 데이터랑 좀 다를 수 있다.
네, 맞아요. 걱정 안 하시고 <laughs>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합니다. 라식라섹을 해서 그 근시를 없애버린 분들은 노안이 조금 더 빨리 오겠죠. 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선생님?
수술을 하기 전에는 검사를 한 몇 가지 정도를 받아야 해요?
얼마나
이게 결국 얼마를 내야 되나요?
정말 상담이네요, 제가.
거기까지 나올 것 같은데.